농협이 농협 더 알리기 홍보단 이 기를 선발하고 발대식 행사를 가졌습니다. 지난 이십삼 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농협중앙회 허식 부회장을 비롯한 범농협 임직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협 더 알리기 홍보단 이 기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. 이날 행사에선 임명장 수여식과 함께 결의문 낭독, 홍보대사 위촉식 등이 진행됐는데요. 범농협 직원 쉰다섯 명으로 구성된 농협 더 알리기 홍보단원들은 오늘 십일월까지 에스엔에스를 통해 농업 농촌의 가치와 농협의 현장 소식 등을 홍보할 계획입니다.
농산물 판매라든가 아니면 뭐 아름다운 고향 이제 홍보하는 부분, 홍보할 건 많은데 사실은 부족한 부분이 많아가지고 조금 도움이 될까 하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
농협이 하는 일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뭐 인터뷰도 하고 이제 뭐 기사화를 시켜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.
허식 부회장은 농협 더 알리기 홍보단원들에게 열정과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농업 농촌의 소중한 가치와 농협의 역할을 전파하는 데 앞장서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